요한 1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요한 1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 우리 합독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당신의 생각을 가지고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지금 강단, 주일 강단 1부, 2부를 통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주부터 지금 2부 강단에서 요한 1서에 대해서 말씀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요한 1서, 1서, 2서, 3서가 지금 되어져 있죠. 그래서 이 말씀은 오늘 1장 1절부터 4절까지 해서 저는 오늘 무엇을 중심으로 말씀을 묵상하고자 하느냐, 서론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자, 요한 1서는 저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알죠. 바로 사랑의 사도라고 하는 요한 사도입니다. 사도 요한이죠. 사도 요한이는 뭐 요한 사도나 마찬가지지만 바로 요한 1서의 저자는 사도 요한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럼 이걸 어디서 기록했느냐? 바로 에베소 지역에서, 바로 아시아죠. 바울이 이곳에 가서 굉장히 많은 사역과 증거들이 나타났는데 에베소 지역에서 이 요한 1서를 지금 이렇게 집필을 했습니다. 근데 이 지역은 사도 요한이 마지막으로 목회한 곳이 어디냐? 바로 이 지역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 시간에 알아야 될 것이 뭐냐? 집필 동기입니다.
왜 요한 사도가 이 말씀을 기록을 했고 그 배경이 무엇인가 우리는 서론에서 한 번쯤 묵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것을 집필할 때의 그 배경은 어느 때였느냐? 로마 황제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로마 황제 하면은 너무도 잘 알고 있죠. 그 사람이 얼마만큼 기독교를 박해하고 핍박했는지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로마 황제는 자기가 뭐라고 그랬냐? 내가 자칭 신이다. 지금도 우리나라에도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이 30명이 넘는다고 그랬는데 이때 당시에도 로마 황제는 신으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도 나는 신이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자기가 신이라는 것을 따르지 않고 자기에게 경배하지 않고 자기에게 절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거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박해를 당했죠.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 로마 황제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박해로 고통당하는 것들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 요한 사도도 이 요한 1서, 2서, 3서를 기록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바로 사도 요한이 어디에 갇혀졌냐? 밧모섬. 밧모섬에서 유배를 당하게 됩니다. 밧모섬에서 유배를 당하면서 한 1년의 기간을 유배를 당하고 그 다음에 기록한 말씀이 요한계시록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실들을 바로 이때가 로마 황제가 예수 믿는 사람들, 기독교인들을 가장 박해한 때에 요한 사도는 이 말씀을 기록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이 말씀을 보면은 이때 당시에 뭐가 유행했느냐? 바로 이단 사상들. 우리가 어제도 말씀을 들어서 잘 알고 있지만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까? 영지주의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영지주의는, 영지라는 것은 바로 지식을 칭하는 헬라어로 그노시스라고 그랬어요. 그노시스. 그래서 뭐 처음에 창세기 3장, 6장, 11장 때나 지금이나 이 땅에는 하나님을 아는 영적인 지식이 아니라 바로 3단체에 하나님을 배격하는 그런 지식들이 지금 차고 넘치다는 사실을 우리는 일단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바로 영지주의는 보면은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본다면은 이 사람들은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영과 육을 분리합니다.
그래서 영과 육을 분리하는 뭐냐? 이분설을 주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설을 주장을 하면서 이분설이라기보다도 이원론적 사상이라고 말하는 게 낫겠네요. 그죠? 영과 육을 분리하는 이원론적 사상. 우리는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죠. 영과 육은 우리 육신에 있어서 하나가 됐는데 이 영지주의들은 영과 육은 분리돼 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합니다. 왜? 이원론적 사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영과 육은 절대로 같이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이 이 사람들의 주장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바로 육체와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오로지 뭐만 구원받느냐? 영만 구원받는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구원이라는 것은 육체와는 상관이 없이 오로지 순수하게 영적인 구원만 이 사람들은 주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일단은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은 뭐냐? 이 땅의 육체, 이 땅의 물질은 다 뭐한 거다? 타락한 거다라고 <laughs> 주장하고 있어요. 타락했고 이 모든 것은 다 불건전한 거다 그랬어요. 그래서 육체를 배격하고 그리고 바로 물질도 배격하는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 바로 영지주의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러면서 육체와 물질을 거부하면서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은 뭐냐? 오로지 영적인 것만 거룩한 거다. 그렇게 이 사람들은 지금도 주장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육체와 물질이 타락 단계고 불완전이 아니라 불완전한 것이고 영적인 것만 거룩하다고 생각하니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완전히 도덕적으로 타락한 삶을 삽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죠? 어떻게 자기들 맘대로 이렇게 도덕적 타락의 삶을 사는 건지 그거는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바로 도덕적인 타락 속으로 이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에 그 주로 활동했던 사람은 누구냐? 우리는 사도행전 8장.
9절에 보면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마술사 시몬, 바로 사도행전 8장 9절에 보면 마술사 시몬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몬이 이 당시에 영지주의의 하나의 학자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을 통해서 바로 사도 요한이 한 일이 뭐냐? 바로 이 사람들의 거짓된 교리죠. 거짓 교리를 반박한 거예요. 그래서 요한 지금 1서, 2서, 3서를 기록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거짓 교리를 반복하면서 교회가 바르게 살도록 권면한 겁니다. 그래서 이 요한 1서와 2서와 3서를 기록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일단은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 요한서는 어떤 서냐? 사랑의 서신이다 그래요. 그래서 요한 사도가 아까 사랑의 사도라고 그랬죠. 그래서 사랑의 서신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주장하는 것은 뭐냐? 너희는 뭘로 하나? 바로 사랑을 실천해라 그랬어요. 사랑. 그래서 서로 사랑하고 교회가 하나가 되어지고 그리고 가정이 하나가 되어지고 이웃이 하나가 되어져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너무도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사도 요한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교회가 추구할 것이 뭐다? 성삼위 하나님으로 하나 되는 것. 그리고 우리의 가정도 우리 지역도 성삼위 하나님으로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덕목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본론은 무슨 말씀이냐? 바로 이 지금 요한 사도가 주장하는 것은 뭐냐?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를 뭘로 인도하신다? 말씀으로 인도하신다. 말씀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출애굽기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죠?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언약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하여 가나안으로 끌고 갈 때 하나님께서 항상 말씀 속에서 그들을 이끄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땅에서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이 땅에서 우리가 여정을 살아가는 것도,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으로 가는 미래의 삶 역시 다 뭐냐? 말씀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10장 17절에 보면 무슨 말씀이 되었냐? 믿음은 들음에서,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믿은 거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었기 때문에 누군가를 통해서, 어떤 내 주변의 사람을 통해서, 또는 뭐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또는 방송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믿음을 소유했다라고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근데 이 믿음 또한 우리가 믿은 것이 아니라 어제도 말씀하셨죠. 에베소서 2장 8절서부터 9절에 보니까 우리가 믿은 것은 다도 뭐다? 은혜다 그랬어요. 은혜. 내가 뭔가 행위로 말미암아, 내가 뭔가 선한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믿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랬죠. 그래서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을 가진 거에 대해서 자랑하지 말라라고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으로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시편 119편 109절에서 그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105절입니다. 말씀은 내 발의 등이라 그랬어요. 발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은 어떤 사람의 말과 어떤 사람의 경험으로 익숙하게 우리를 인도하는 것이 아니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항상 말씀이 내 등이 되고 말씀이 내 빛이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뭐냐? 말씀 묵상입니다. 왜? 아까도 말씀했지만 믿음은 어디서 난다 그랬습니까? 들음에서. 들음은 어디에서? 바로 말씀에서 나와진다고 우리에게 정확히 지금 말씀해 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얼마만큼 묵상하느냐, 그것이 너무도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묵상할 때에 우리에게 어떤 일이냐? 묵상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히브리어로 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다. 이 히브리어로 하다라는 하가라는 뜻인데 이 뜻은 뭐냐? 읊조리다.
또 그것뿐만이 아니고 또 뭐 큰 소리로 외치다, 이런 뜻이 내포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는 물론 눈을 감고 조용히 말씀을 묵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또 어느 때는 뭐예요? 말씀을 소리내서 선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묵상이라는 것은 꼭 조용히 입 다물고 하는 것만이 묵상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큰 소리로 외치면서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 그것 또한 우리에게 묵상이라고 성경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묵상할 때 우리에게 무엇이 생기느냐? 골로새서 3장 16절에 보니까 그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묵상할 때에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해진대요. 그냥 내가 듣기만 해갖고는 말씀이 풍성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주일 강단의 말씀도 그렇고 우리가 성경 말씀도 그렇고 그냥 읽고 그냥 듣고 마는 것이 아니고 이 말씀을 지금 소가 마치 그 음식물을 먹고 소는 내 속에서 이 위에서 몇 번 그거를 걸러낸다고 그랬죠. 그것처럼 내가 그것을 계속 씻고 읊조리면서 했을 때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해진다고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아, 그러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강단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필요합니다. 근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목사님을 통해서 강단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강단을 향한 나의 계획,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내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실까? 하나님께서 이 말씀 속에서 나를 향한 뜻이 무엇일까가 뭐예요? 묵상할 때 이것이 발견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에 너무 감사하느냐, 녹취록에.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녹취록을 수고해주고 있는데 얼마나 그것이 감사한지 몰라요. 그냥 말씀을 주일날 듣고 가면은 잘 생각 안 날 때가 많이 있어요. 물론 노트에 우리가 또 필기도 하지만 그것이 다 중요한 것만 필기를 하지 전체를 필기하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우리 선생님들이 그렇게 앞에서 수고를 하시면서 이 녹취록을 가지고 계속 묵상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주일날 놓쳤던 말씀이 발견되어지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발견되어지면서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적용하면 될까요? 그 적용의 방향이 그곳에서 결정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녹취록을 위해서 수고하신 우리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참 이 녹취록은 참 우리에게 보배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어젯밤에 이것을 가지고 가서 녹취록을 1부, 2부를 다 묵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묵상을 하고 말씀을 다시 듣지는 못했어요, 시간상. 그래서 녹취록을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오늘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알기를 원하실까? 하나님이 이 강단을 통해서 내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일까? 그것을 계속 질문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명계약이라고도 하죠. 그죠? 각자에게 주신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들은 아마 다 다를 겁니다. 저는 바로 뭐냐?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제가 너무너무 힘들 때, 제가 너무너무 어려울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데 하나님께서 딱 이 말씀을 주셨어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그래서 내가 살아가면서 좋았던 거, 힘들었던 거, 어려웠던 거, 역경이 있던 거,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하나가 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 하나님의 일꾼의 증인으로 세우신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지금도 제가 가장 힘들 때 붙잡는 말씀이 이겁니다. 제가 암송하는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지금 겪고 있는 이 문제, 지금 겪고 있는 이 어려움, 또 어떤 응답, 즐거움, 이 모든 걸 하나님은 뭐예요? 다 아우러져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작품을 만드신다고 그랬죠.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증인으로 세우신다고 그랬죠. 그 말씀을 생각하면 얼마나 힘이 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만큼 묵상이라는 것이 너무도 중요하다는 생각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결론입니다.
결론은 다른 말씀이 아니고 바로 어디를 찾아보면 히브리서, 이거 안 찾아봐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고쳐주고 우리의 육신을 치료해주는 것이 뭐냐? 바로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의 온전한 치유는 어디에서 나오냐? 말씀을 통해서 모든 치유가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치유해 주신다는 말씀이죠. 토요일 날 계속 밖에서 만나던 그 이제 한 자매가 있습니다. 이제 목사님을 통해서 연결된 자매인데 그분이 교회 오는 것을 굉장히 <laughs> 꺼려했어요. 왜냐? 교회에 사람들이 계시는 거를 너무 그분은 사람 만나는 거를 별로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저는 교회는 안 가요. <laughs> 그래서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밖에서 이제 이분과 함께 다락방을 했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번 주에는 교회를 오시겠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그렇게 거부했던 분인데, 그래서 토요일 날 교회에서 이제 말씀을 나눴는데 바로 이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늘 기도 수첩 말씀이 뭐냐? 그 말씀이에요. 기도는 산을 옮긴다. 이분에게 사실은 말씀에 대해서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에게 한번 여쭤봤습니다. 어떻게 기도가 되어지느냐 그랬더니 아, 조금씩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얼마나 했느냐 그랬더니 아, 그래도 좀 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 속에 뭐가 들어갔냐? 동기가 들어갔어요. 우리가 가장 좀 경계해야 될 것이 사실 동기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어떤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 시험이 붙여지게 해달라고 <laughs> 하나님 나 이 시험에 꼭 합격하게 해달라고 그것을 가지고 기도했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그것도 좋은 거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 항상 우리가 기도할 때는 뭘 붙잡고 기도하라? 말씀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할 때 바로 이것이 뭐예요? 산을 옮겨주는 성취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납니다. 그냥 산이 옮겨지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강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그 말씀이 하나님의 가장 좋은 시간표에 응답이 되어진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런데 우리는 기도할 때 꼭 좋은 것만 감사하지는 않는다. 좋든 나쁘든 힘들든 어려운든 그 모든 것이 뭐냐? 하나님이 주신 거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니 안 좋은 건데 <laughs> 성취되지 않은 건데 그걸 왜 감사해요? 이해가 안 되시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눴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그 시간표에 따라서, 자녀들의 시간표에 따라서 하나님이 주실 수도 있고 늦게 주실 수도 있고 안 주실 수도 있고, 그것이 다 뭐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서 우리에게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뭐냐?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데 내 생각과 내 방법을 가지고 살아가지 말고 뭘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따라서, 다시 말해서 성령의 인도죠. 그래서 말씀의 인도를 따라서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갈 때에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내 생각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나의 경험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인도를 따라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